윤석님 여행 가봤어요?
이천십이 년 일본 여행 재밌게 가봤어요. 삼 박 사 일에 있었어요. 이천십팔 년 일본 여행 재밌게 가봤어요. 삼 박 사 일에 있었어요. 이천십팔 년 홍콩 여행 너무 재밌게 가봤어요. 삼 박 사 일에 있었어요. 이천십구 년 일본 여행 재밌게 가봤어요. 삼 박 사 일에 있었어요. 아쉽고 재밌는 여행이다.
어디로 몇 번 가봤어요?
일본 여행 두 번 가봤어요. 홍콩 여행 한 번 가봤어요. 일본 여행 한 번 가봤어요.
윤석님 누구랑 갔어요?
어머니, 아버지, 누나, 윤석이랑 일본 여행 베데스타 선생님 같이 가봤어요. 어머니, 아버지, 누나, 윤석이랑 일본 여행 시즈오카에서 도쿄까지 가봤어요. 하코네 유람선도 타봤어요. 어머니, 아버지 홍콩에 가봤어요. 일본 여행 어머니, 아버지, 윤석이 누나랑 함께 일본 여행 가봤어요.
여행에서 재미있던 것은 무엇인가요?
일본 여행 가서 도쿄 그룹홈에 가봤으면 좋았어요. 코리아타운 가봤어요. 일본 여행 가서 시즈오카 가고 버스 타고 도쿄 가고 피자 먹고 햄버거 세트 먹었다. 하코네 유람선 타고 카레 먹었다. 홍콩 여행 가서 마파두부 먹고 탕수육 먹고 게살 스프도 먹고 물 마셨다. 소호거리 가서 너무 재밌었어요. 일본 여행 가서 맥도날드 코이 마셨다. 피제리아 에트라토리아 다이사 두 판 먹었다. 롯데리아 가서 아이스크림 콘도 먹고 커피 마시고 감자튀김도 먹고 햄버거 먹고 콜라 마셨다. 돈키호테 들어가서 구경도 하고 치약 사고 환타음료 마셨고 우동 먹고 새우튀김 먹고 국물 마셨다.
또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나요?
일본 여행 두 번 가서 십사 박 십오 일에 있게 해주세요. 일본 여행 더 재미있는 여행이 즐거웠어요. 중국 여행 십사 박 십오 일에 있게 해주세요. 중국 여행 너무너무 재미있는 여행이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윤석님, 거기서 무엇을 하고 싶나요?
이천이십삼 년 일본 여행 한번 가고 싶으면 십사 박 십오 일에 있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본 여행 한번 가고 싶으면 십사 박 십오 일에 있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중국 여행 한번 가고 싶으면 십사 박 십오 일에 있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육 년 중국 여행 한번 가고 싶으면 십사 박 십오 일에 있게 해주세요. 너무 온전한 마음이 되도록 너무너무 오래 있게 해주세요. 너무너무 재미있는 여행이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행복한 날이 너무너무 재미있는 시간이 되도록 친절하게 해주세요. 아멘.